안녕하세요. 가투로에서 활동하고 있는 너브리아입니다. 먼저 사과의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오늘 지금 어제까지 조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연차를 내서 계속 누워만 있다가 이제 좀 몸이 회복돼가지고 오늘 새벽에 일어났네요. 이거 끝나고 이제 밥도 먹으러 갈 건데요. 어, 앞으로도 더 제가 짧고 짧고 꾸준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월 이십사일 방 제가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트럼프가 선거 전에 아스트라제네카를 패스트트랙으로 백신 승인을 고려 중이라고 하네요. 쉽지는 않을 거라 보지만 어쨌든 에이제트엔 이미 몇 번 추천하셨었는데요. 어, 보유해서는 나쁠 거 없다. 백신 관련 종목으로 미국 주식이고요. 그리고 서울 부동산 매물 이십육 점 오 퍼센트는 가짜였다. 생각보다 이제 수도권에 그 허위 매물이 좀 많더라고요. 유튜브에도 가끔 막 올라오는데 음, 마음에 들어서 이제 계약하려고 전화를 하면 어, 확인해 본다고 해놓고 그게 이제 어, 팔렸다 라면서 다른 매물 대신 보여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예정으로는 시월부터는 채팅 방식을 많이 바꿔나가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 구월 중순에 공지를 올리겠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그 텔레그램을 이제 활용해서 가투로가 이제 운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텔레그램 앱을 필수적으로 한번 깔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나 그 정보를 개인적으로 뭐 이제 초대를 받지 못했다면 트럼프님께 톡톡으로 해가지고 보내시면 정보를 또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참치캔 구호식품 제조명 전세적으로 판매 급증하면서 한국산 기업식품들 주가가 더 오를 듯. 올해 가을 겨울 지나면서 매출 급증이 예상되니 미리미리 관심 종목 매집을 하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 아주 좋은 꿀팁입니다. 어, 특히 라면, 참치캔 강추라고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뚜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한번 다시 봐야겠네요. 그리고 또 찰스님께서 이제 후속 뉴스를 또 올려주셨습니다. 어, 지금 주말 동안은 그래도 제가 채팅방을 쭉 벽타기에서 보고 또 뉴스도 보니까 어, 코로나 자체 이제 확진자 수는 증가, 완전한 증가 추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교회들이 있어서 또 아직 그 가능성은 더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도권 구월 십일일까지 고삼제의 전면 원격 수업 검토해야 된다라는 뉴스가 있었고요. 만도 나사와 코로나 환자 인공호흡기 개발, 요거는 한번 미국 주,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참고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앞서 이제 질문이 있었는데 고피님께서 전 세계 이제 유동자금이 요 앞자리에 있는 알파벳, 요 앞자리에 있는 기업들에게 몰리는 것 같다 이렇게 남겨주셨고, 그거에 대한 대답으로 이걸 정답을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한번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채팅방 요약 조금 늦어지는 거 너무 죄송합니다. 다시 오늘부터 똑바로 자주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